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12월 18일 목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잘 나가던 우리 필옵틱스에 오늘 살짝 제동을 걸 만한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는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뉴욕 증시가 끝났거든요. 아, 큰일 났습니다. 뉴욕 3대 지수 모두요, 엄청난 하락을 했어요. 특히 나스닥이요, 마이너스 1.78%나 하락을 했습니다. 우리 필옵틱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마이너스 3.78% 하락을 했고요. 꽤 세게 빠졌죠. 거기에다가 엔비디아도 이게 웬일입니까? 마이너스 3.81%나 하락을 했습니다. AI 반도체 대장 엔비디아도 빠졌지. 전기차 2차전지 대장 테슬라도요, 오늘 4% 넘게 빠졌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뉴욕 증시가 초토화돼가지고 지금 걱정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 걱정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장이 열리면 굉장히 걱정이 되는데요. 일봉으로 보시면은 우리 필옵틱스는 61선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21선이 있습니다. 매수가 아주 꿀자리입니다. 37,000원에서 42,000원. 이 자리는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필옵틱스를 한 주라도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주 중요한 자리에 도착을 했고 매수 시의 수익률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봉을 보실게요. 볼린저 밴드 상단 맞고 조정이 들어오고 있죠. 주봉의 볼린저 밴드 중단을 보시면 21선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가 4만원짜리예요. 그래서 매수가 이 라인에 들어오면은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대응을 하셔가지고 12월 노려보셔야 됩니다. 제가 12월에 왜 반도체 섹터를 노려야 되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요. 내년 1, 2, 3월까지 불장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12월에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종목 한 종목이 딱 있습니다. 제가 12월에 노릴 종목으로 필옵틱스하고 이 종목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12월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향후 5년간 국내 주식은요, 활활 타오를 거예요. 앞으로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국내 주도 섹터인 반도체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럼 향후 2, 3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요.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은요, 2028년도에 나와요. 이때가 최정점을 찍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방원 주도 섹터의 조정이 있었다는 거, 이 바닥에서는 조정 시에 21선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는 거. 그래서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을 하면은 국내 주식시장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남들이 잘 분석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놨는데요. 삼성전자의 앞으로 5년간은 우상향이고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하고 있는 평행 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25년 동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지금 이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어요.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랬을 때 1년 안에 20만 원, 3, 4년 안에 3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10만 원대인데 2, 3년 안에 20만 원, 30만 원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인 즉슨 뭐겠어요? 삼성전자 이 자리가 바닥이고 다른 종목들도 바닥이란 얘기예요. 코스피 전체로 따지면 삼성전자가 25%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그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삼성이 이곳으로 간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절대로 제 방송을 놓치면 안 돼요. 12월에 꼭 준비해야 될 종목이 있어요. 지금 소개시켜드릴 종목이 너무 많은데요. 당장 빠르게 보셔야 될 종목이 있어서 이거부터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정말 선물과도 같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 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1500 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factory 수혜주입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 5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 중요한 거는 번개 차트 월봉 하단에 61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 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단기간에 100% 상승할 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제 방송은 10,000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세가 몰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뒤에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님들 주식은요, 상폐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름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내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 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은 세계 최대 AI factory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으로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건을 내건 게 AI factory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서는 앞으로 주식을 할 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smart factory, robotics, 자율주행, physical AI로 커지고요. 관련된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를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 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5만원에서 10만원, 100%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익 IPS가 200% 상승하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D도 100%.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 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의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2, 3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17만 5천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1년 정도 있다가 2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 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사이클이 오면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제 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1년 하락 후에 100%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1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100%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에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우리 주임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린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임들도 좋은 종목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